네, 반갑습니다. KB증권 리서치센터 채권크레딧 팀장 김상훈입니다. 어, 앞에서 사회자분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 첫 번째 날의 이제 마지막 시간인데요. 어, 저희가 채권시장 참가자분들을 좀 고려해서 어, 마지막으로 배치를 했습니다. 어, 오늘 저희 팀이 준비한 내용은 제가 먼저 한국과 어, 미국 국채 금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어, 그 다음에 저희 임재균 선임이 최근의 이슈죠. 어, 이에스지에 대해서 어, 유럽 채권 시장과 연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어서 전혜연 선임이 어, 한국 크레딧 시장을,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손은정 수석이 어, 아이지와 하이 일드, 해외 크레딧 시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먼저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이제 한국과 미국 국채시장 금리 전망인데요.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어, 저희는 한국과 미국 국채금리가 어, 내년에 상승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미 지금 좀 상승을 하고 있죠. 어, 주요 배경으로는 어, 요약해 보시다시피 어, 일단 경기와 물가가 이 분기를 저점으로 해서 어, 개선된다. 예, 아시다시피 이제 경기와 물가 상승은 금리 상승으로 이제 이어지는 경기 펀더멘탈적인 요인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어, 두 번째로 이제 재정정책으로 인한 국채 발행 증가가 어, 수급 측면에서 금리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전망의 리스크 요인으로 이제 그 백신이 변동성을 좀 불러일으킬 수 있다라고 저희 그 연간 전망 자료에서 말씀드렸는데요. 예, 이미 저희 예상보다 좀 빨리 현실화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뒤에서 다시 좀 말씀드리겠고요. 어, 그래서 채권 자산군 내에서는 저희는 국채보다는 어, 크레딧이 투자 선호가 좀 더 우위에 있을 것으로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경제와 어, 그리고 통화정책, 재정정책, 수급, 마지막으로 금리 전망 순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글로벌 경제는 어, 앞서 저희 그 매크로팀 발표를 들으셨으면 아마 보셨을 텐데요. 어, 올해 전 세계 성장률이 마이너스 사 점 일 퍼센트에서 내년도에는 플러스 사 점 칠 퍼센트로 어, 개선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경기 침체는 보시다시피 이제 뭐 역대급이라는 얘기들이 좀 굉장히 깊지만은, 어, 이 분기를 저점으로 해서 주요국은 좀 회복을 하고 있고요. 어, 저희가 주목하는 것은 이제 그 국가별로 회복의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 저희가 이 빨간 선으로 표시한 부분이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인데요. 아마 한국과 미국은 내년도 하반기 삼, 사 분기에 어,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에 좀 접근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뭐 중국이 가장 빨리 지금 벗어나고 있고, 어, 그리고 유럽이나 일본, 기타 신흥국은 아무래도 좀 내년에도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 회복은 좀 어렵다고 보고 있고요. 어, 그 이유는 국가별로, 어, 정책 대응의 여력과, 어, 차이가, 어, 차별화를 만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부분 역시 뒤에서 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글로벌 물가 상승률은 올해 일 점 육 퍼센트에서 내년도 일 점 팔 퍼센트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네, 물론 기저효과가 큽니다. 올해 이 분기가 가장 낮았기 때문에 내년도 이 분기가 높은데, 저희가 주목하는 것은 미국의 물가 상승률이 기저가 있지만은 내년도 이 분기에 어, 이 퍼센트를 상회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어, 이 부분이 연준의 통화정책에 어떤 변화를 미칠지도 뒤에서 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국 경제 성장률은 올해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에서 내년도 이 점 칠 퍼센트 플러스, 어, 개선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전망이 한국은행하고 좀 비슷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뭐 조금 좋게 보시는 곳들은 내년도 한 삼 퍼센트 가까이 성장도 예상하는 곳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경로는 왼쪽 아래 보시는 그림처럼 예상을 하고 있고요. 역시 전년 동기 대비로는 이 분기와 이 분기가 가장 기저효과가 크게 작용하고, 어, 전기비로는 이번 삼 분기가 좀 예상보다 잘 나왔죠. 그래서 사 분기는 다시 조금 낮아질 수 있지만 내년에는, 어, 전기비 분기별로 약 한 일 퍼센트 전후 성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항목별로 좀 살펴보면은요, 이제 올해는 예, 뭐 알려졌다시피 이제 코로나 때문에 소비가 굉장히 안 좋으면서 성장을 많이 깎아먹었습니다. 예, 이를, 어, 정부 지출과, 어, 정부의 이제 투자가 좀 방어를 했다라고 하면은, 어, 올해는 이제 이런 정부 쪽의 이제 대응이 주로 코로나에 직접 대응이었다면은 내년에는 한국판 뉴딜로 알려진, 예, 쪽으로 좀 연결이 되면서, 어, 민간의 투자를 좀 견인하지 않을까 저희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생각해 보시면 이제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도, 어, 이천구 년에 우리나라가 주요국 중에서 가장 빨리 마이너스 성장을 벗어난 국가인데요. 그때도, 어, 그린 뉴딜, 예, 녹색 뉴딜이, 어, 투자로 이어지면서 성장을 좀 견인했는데 내년에도 좀 비슷한 양상이지 않을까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 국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올해 영 점 육 퍼센트에서 내년도 일 퍼센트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한국 경제에 이어서 조금 더 말씀드리면요. 어, 수출이 이제 우리 경제에 뭐 아시다시피 차지하는 비중이 워낙 크죠. 어, 저희가 뭐 자료들에서 한 사 분기쯤에는 플러스 전환되지 않을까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십일월 십일까지 예, 이, 어, 월간과 이제 일평균 다 플러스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역시 기조도 크지만 내년에, 어, 수출이 플러스 지금 올해 말부터 해서 플러스 전환될 걸로 보고 있고요. 어, 지금 바이든 이제 후보가 당선이 되면서, 어, 앞서서 뭐 여러 곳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미중의 갈등은 계속되겠지만은, 어, 무역 쪽의 갈등은 조금 낮아지지 않을까, 이런 부분이 한국 수출에는 좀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글로벌 교역량은 지금 금융위기 때보다, 어, 좀 더 빠르게 회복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제가 고용을 여기 지금 좀 차트를 넣어왔는데요. 사실 지금 이제 이 그 최근에 이제, 어, 뭐 통화정책 목표의 고용의 추가 재논의가 좀 있죠. 근데 저는 뭐 조금 쉽지 않다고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 뭐 물가 안정과 금융 안정 두 가지의 고용까지는, 어, 조금 어려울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채권 시장 입장에서 관심은 좀 더, 어, 다시 생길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기저효과긴 하지만은 고용 역시 취업자 수가, 어, 내년도 이 분기에 플러스로 전환할 것으로 저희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따라서 국내 통화정책은 앞서 보신 것처럼 이제 물가 안정, 즉 경기 측면에서는 뭐 추가로 완화해야 될 필요성은 좀 감소하고 있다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고요. 반면에 이제 금융 안정 측면에서는 좀 유의해야 될, 어, 필요성이 증가하고 있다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이제 코로나 대응을 위해서 각국이 이제 금리 인하로 다 대응을 했고요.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그 과정에서, 어, 통화 유통 속도라든지 승수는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대부분 나라들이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즉, 어, 이게 통화 완화의 실물 경기로의 효과가 점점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요국들이 대부분 지금 이제 실효 하한에 도달했다라고 지금 언급을 하고 있죠. 어, 반면에 이제 코로나 대응 과정에서, 어, 뭐 국내뿐만 아니라 다 주요국의, 어, 삼 대 경제 주체인 가계와 기업, 정부의 부채는, 어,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 국내 기업 같은 경우는 금융위기 이후에, 어, 가장 높은 수준이었던 백 퍼센트를 지금 좀 상회하고 있고요. 어, 가계부채 역시 구십육 퍼센트 정도. 지금 이 오른쪽 보시는 차트는 비아이에스에서 일 분기까지 데이터가 나와 있습니다. 최근에 뭐 언론에서도 이제 대출 증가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올해 연말 기준으로는 더 증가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고요. 정부 부채 역시 예, 지금 뭐 사십 퍼센트 중반대로 이렇게 계속 추경을 하면서 예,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렇게 늘어난 부채는, 어, 역설적으로 금리가 너무 올라가게 되면 이제 충격이 가겠죠. 그래서 중앙은행들이 저금리를 유지하게 하는 요인이기도 하지만 반면에 예, 추가 완화도 제약하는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그래서 저희가 제목을 재정정책이 통화정책보다 우위에 있을 거다라고 표현을 이제 했는데요. 어, 아시다시피 통화, 어, 이런 위기가 생기면 정부가 쓸 수 있는 정책은 두 가지죠. 통화정책과 재정정책입니다. 통화정책은 금리를 낮추고 유동성을 공급해서, 예, 돈을 좀 더 잘 이렇게 빌려갈 수 있게, 예, 돈이 좀 더 잘, 어, 이렇게 흐를 수 있게 하는 이제 정책이라면, 재정정책은 돈을 직접 주는 정책이라고 할 수 있겠죠. 뭐 이번에 재난지원금처럼요. 어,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요국은 이제 통화정책 중에서도 전통적, 전통적인 통화정책, 그러니까 금리로 하는 것은 거의 이제 내릴 때까지 다 내렸다. 이번에 호주가, 어, 내리면서 거기도 마이너스는 안 한다. 이제 거의 다 내렸다라고 얘기를 했죠. 어, 그래서 앞으로 이제 경기 대응은 재정정책이 주가 될 것이 같고요. 뭐 이 부분은 앞서 저희 매크로나 여러 세션에서 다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어, 근데 그 과정에서 뭐 돈이 있어야죠. 재원 마련하기 위해서, 예, 올해처럼 국채 발행이 늘어나면은 금리가 상승하는 소위 구축 효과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은 중앙은행은 비전통적인 통화정책, 예, 그 국채를 사줘서 금리를 상승을 좀 누르는 그런 양상이 당분간은 이어지지 않을까 저희는 좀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왼쪽 밑에 차트는 이번 그 코로나 대응 과정에서 주요국의 지디피 대비 재정정책 규모입니다.
어, 보시다시피 유럽 국가들이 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독일이 돈을 잘 안 썼는데 이번에 굉장히 많이 썼죠. 그 다음에, 어, 선진국가, 뭐 브라질 같은 신흥국, 그 다음에 미국, 한국, 호주, 그 다음에 중국과 신흥국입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여기서 차이가 이제 앞서 보신 것처럼 주요국의 경기 회복의 차이로 나타난다고 보고 있고요. 어, 참고로 재정정책 안에서도, 어, 직접 돈을 주는 것, 예, 소득 보전이나 이런 것과 그 다음에 보증을 해주는 것 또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유럽이 돈을 많이 썼는데 직접 돈 쓰는 거는 미국이 제일 많이 썼습니다. 이번에 뭐 재난지원금 꽤 줬다라는 뉴스들이 나오죠. 그러다 보니까 앞서 보신 것처럼 미국과 유럽의 경기 회복에 좀 차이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예, 어, 우리나라도 이제 국채 발행이 이 과정에서 이제 늘고 있죠. 저희가 하반기 전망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게 한 최근 오 년간 대략 저 포함해서 채권시장 분들이 어, 국채 발행하면 우리나라 한 일 년에 한 백조 발행한다고 인식이 좀 있었죠. 그런데 올해 백삼십조 원 계획에서 그때도 아, 좀 늘어나는구나. 근데 일, 이, 삼, 사 차 추경하면서 백칠십오조가 됐습니다. 물론 뭐 소화가 안 된 건 아니죠. 됐는데 내년에도 백칠십삼조 원입니다. 그리고, 어, 재정준칙. 이게 이제 언제까지 이런 기조가 이어질까? 근데 재정준칙이 이천이십오 년부터라고 이제 지금 발표가 됐죠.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아, 이거 내년, 내후년까지도 조금 몇 년간 되겠는데라는 생각을 좀 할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소화가 뭐 안 되지는 않는데 분명한 이제 물량 부담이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고요. 어, 백조에서 백칠십조 원으로 칠십 퍼센트 늘어난 거, 이거는 저희가, 어, 이제 수급의 패러다임 변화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부담을 조금 완화시키기 위해서 어, 기획재정부에서 국고채 이 년물 발행, 예, 발표를 하고, 오늘도 뭐 오기 전에 보니까 잠깐 뉴스가 있는 것 같은데요. 어, 따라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그 만기별로 비중을 좀 차별화하는 요인으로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어, 이 년물 발행 비중에 따라서 변동이 있겠지만은, 어, 오른쪽 밑에 차트를 보시면은요, 이제 보험사들 같은 경우에, 어, 장기채 주 이제 수요죠. 어, 보험사가 지난해보다 채권은 더 샀는데 확실히 그 이제 장기채, 정말 초장기채만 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어, 십 년물의, 어, 좀 수요가 줄어들 수 있지 않냐 이런 우려 때문에, 어, 이제 기재부에서는 이제 수요를 분산할 것 같고요. 예, 어, 공급은 늘어나고, 어, 그다음에 수요 측면에서 이제 말씀드리면은 이제 그 은행이, 어, 채권시장의 주로 이제 제일 큰 손 중에 하나였는데, 분명히 지금 저희가 하반기 전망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 지난해보다 전반적으로 채권 매수가 줄고 있습니다. 보험은 앞서 보신 것처럼 더 사고 있는데 초장기 위주로 사고 있고요. 투신은 엠엠에프 같은 단기물 위주, 그리고 외국인은 중기물 위주로 사고 있습니다. 어, 근데 외국인이 이제 많이 올해 우리 채권을 사면서 받쳐주고 있는데요. 최근에, 어, 잔고 증가가 좀 정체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뭐 자본 유출 가능성은 높지 않다라고 보고 있지만은요, 이와 관련해서 저희는 중국 채권 시장과 같이 좀 모니터링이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 그 채권 시장에 외국인이 많이 채권을 산 이유 중에 하나가 보시다시피 올해 금리들이 다 내려갔는데 우리는 상대적으로 경기가 펀더멘탈이 선방을 하고 국채 발행이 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금리가 덜 내려가면서 메리트가 발생했죠. 근데 중국은 우리보다 등급이 낮지만 금리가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보신 것처럼 이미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경기가 회복하면서 금리도 그 이전 수준으로 올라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세계 삼 대 지수의 편입과 더불어서 중국 채권 시장의 메리트가 커지고 있어서 뭐 글쎄요, 우리 뭐 원화 채권이랑 프록시 대체제 얘기도 있는데 저희는 그보다는 오히려 우리 원화채 수요를 구축하지 않을까, 그 부분에 좀 유의가 필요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어, 그래서 이제 미국 같은 경우도 내년에 국채 발행이 이제 증가할 것으로 예정되어 있고요. 예, 물론 이 부분은 지금 이제 미국의 부양책이 중단이 되어 있죠. 그래서 뭐 연말에 부양책이 어떻게 되느냐, 내년에 이제 상원이 구성이 일월이 어떻게 되느냐, 새 정부가 어떻게 되느냐에서 달라질 수 있겠지만 어쨌든 미국 역시 어, 국채 발행이 적어도 코로나 이전 수준보다는 늘어서 시작하고, 예, 물론 이것으로 인해서 금리가 좀 급등을 하면은 저희는 연준이 나서서 안정을 시켜줄 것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어, 물량 부담은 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겠고요. 예, 어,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금리 전망 말씀드리면은요, 어, 저희는, 어, 국고채 십 년물 같은 경우는 약간 일 점 팔 퍼센트, 그리고 미국 국채 십 년물은 한 일 점 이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물론 뭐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까지 그렇게 급등은 아니지만은, 어, 어쨌든 금리가 아래쪽보다는 위쪽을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어, 단기 투자자는 금리 반락 시에 비중 축소를 좀 권고를 드리고요. 반면에 장기 투자자는, 어, 매수를, 어, 좀 지연할 수 있으면은 지연 대응을 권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가 하반기 전망 이후에 많이 받은 질문 중에 하나가 예전보다 국고채 삼 년과 기준금리 그리고 국고채 십 년과 삼 년물의 스프레드가 다 높아져 있는데 왜 그런가요? 라는 질문인데요. 일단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실효 안에 도달했다. 금리 인하가 없고 발행 증가라는 뉴노멀 이런 환경은 처음이죠. 그래서 이 부분이 장단기 금리차 확대 요인으로 이제 작용을 했고, 뭐 내년에도 좀 비슷한 요인으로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저희가 그 연간 전망을, 어, 미국 대선 이후에 발표하면서 사실 이 부분을, 어, 이렇게 되면은 저희 앞에 금리 전망치보다 좀 더 빨리 많이 높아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미 좀 현실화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이 부분이 이제 저희가 좀 리스크로 말씀드리는 이유가 경기도 경기지만은 이동 수요가 새로 생-, 어, 다시 이제 다닐 수 있겠다 이렇게 되면은, 어, 이제 항공 수요 등으로 인해서 국제 유가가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되면은 아, 연준이 이십삼 년까지 동결할 걸로 저희도 생각하지만 혹시 시장에서 당겨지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은 한국이 금융위기 이후처럼, 예, 가장 먼저 또 이십이 년에 금리 인상에 나서지 않을까라는 것이 반영되면은, 어, 저희 예상보다 금리 상승이 좀 더 빠르고 폭이 커질 수 있다라는 것은 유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예, 이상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어, 말씀드렸고요. 어, 질문 있으시면은 큐 앤 에이 시간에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